신발을 계속 추키면서 가는데 되게 문명인이 아닌 것 같아. 무슨 가죽이라도 좀 찾아서 <laughs> 덧대고 싶은데 <laughs> 누가 버린 거 뭐 없나 지금 약간 살피면서 다니고 있거든. 여러분, 등산화는 똑바로 된 걸 신읍시다. 십이 년 지난 거 꺼내서 신기 있기 없기? 없기. 오케이? 후진 신발은 버립시다. 이러다가 발목 삐고 그러면은 여기 일일구 구조대 불러가지고 어부바하고 내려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일일구 그 구조대원께 얼마나 죄송한 일이야. 라고 똑바로 신고 다니라고 내가 지난주에 내 지인한테 그 이야기를 들어서 등산화를 신었는데 그게 십사 년인가 십이 년인가 네, 바보네. 하필 또 그거를 굳이 찾아가지고 다른 등산화를 챙겼다가 그걸 바꿨어. 바꿨어. 바꾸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무튼 부디 뭔가를 찾게 되길 바래주세요. 그럼 차오 차오. 오, 신발이 지금 난린데. 오야야. 오. 네. 아이고.
신발 다 뺐는데.
네. <laughs>
아이고, 매.
별 수가 없어요. 우와, 다 왔다. 문수봉 도착. 문수. 완전 장군이야, 장군. 어. 여기는 문수봉이야. 문수봉 꼭대기에 올라왔어. 바람이 아주 죽일 듯 분다. 돌이 막 이렇게 있어. 장난 아니지. 하, 어쨌든 영상을 찍고 세 개의 파트를 다 찍고 내려간다.
아니, 우후! 도착 도착. 도착. 저게, 아이고, 저게, 요게 기도하는 모습이야. 기도하는 모습. 여기 바위가 엄청, 아휴, 장난이 아니야. 장난이 아니야. 아, 나는 되게 나막신 같은 신발을 신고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쉽지 않아. 아, 이제 <clears throat> 다 찍고 다, 다 보고 사진도 찍고 그러고 돌아가는 길입니다요. 여기는 무슨 길이 되게 아기자기해. 되게 좁아. 이래. 그래서 마주치면은 저 안쪽 가서 기다려줘야 되고 그래. 여기 그리고 향나무가 되게 크다. 아, 되게 오래된 향나무도 보고 그랬어. 아, 고사리도 엄청 많아 여기. 아, 내려갑시다. 뒤에 쓰레기 봉투를 매달아가지고 걸어갔는데 뒤에 누가 오는 줄 알고 흠칫흠칫. <laughs> 나나나나나. 아, 으, 후후후. 되게 나막신을 신고 걷는 듯한 느낌이 들어. 까딱까딱거려서 어, 앞에 고무가 빠져버리니까 누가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고 가는 거니? 마스크를 누가 버리고. 환경은 소중하단 말이지. 그래서 어차피 쓰레기 봉투가 있으니까 이따 쉴 때 집어넣으면 돼. 오, 와우, 엄청난 향나무야. 보여? 엄청난 고무. 우와, 엄청 오래된 나무인 것 같아. 근데 향나무가 이렇게 안에가 비어있어.
이렇게 안에는 이끼로 되어 있는데, 근데 여기에 나무 나온 거 보여? 여기도 여기가 되게 단단한가 봐. 일행이 나를 부르고 가네. 쫓아가야겠다. 향나무 안녕히 계세요. 랄랄랄랄라. 아이고. 끈으로 할 만한 거를 진짜 바꾸고, 어, 마스크 좀 바꿔봐야겠다. 아, 이걸로. 어, 깜짝이야. <laughs> 자, 계단을 내려갑니다. 으아, 너무 힘들어. 어, 발이 너무 아파. 그게 문제야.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대. 신발을 버려버릴 거야. 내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야. 이놈의 신발. 간다, 간다, 간다. 음. 아, 지금은 두 시 이십사 분. 아까 여섯 시에 왔나? 응. 아, 거의 다 왔어. 칠백 미터야. 열리굴댕 끝나간다. 아, 발 아파, 씨. 지금 이런 상황. 어. 누나 피스. 히, 힐링 맞아. 힐, 힐링이야. 괜찮아. 공주는 괜찮아. 다 왔어. 이 전족 같은 신발에서 벗어날 수 있어. 이 전족 같은 신발. 아유, <laughs> 칠백 미터 앞으로만 가면 공주는 이제, 공주 이제 프리! 프리! 발 아파!
중국 소수부족 전족을 응? 신는 부족 사람도 됐다가 일본 남학신 신는 것도 됐다가 그러다가 로마 시대에 군인도 됐다가 되게 왔다 갔다 했어. 근데 고무가 삭아서 엠보싱이 사라지니까 너무 충격이 바로바로 흡수돼. 오늘 반드시 찬물로 찬물로 지지고 파스를 미친듯이 도가니랑 발목에 발라야 될 것 같아. 아무튼 내려가자마자 쿨 스프레이 뿌려야겠어. 아, 내 발이 아니야. 내 다리가 아니야. 아이고, 칠백 미터 진짜 멀다. 차오. 어이구, 여기도 단이 있었어. 진짜 신성한 곳인가 봐. 무슨 제를 많이 지내는 것 같아. 아, 이번에는 멋지지? 신발 코가 올라간 것이 그 알라딘에 나오는 그 신발을 신은 것 같지? 지금 아직 뭐 칠백 미터 남았다고 한 지가 한참이 지났는데 그 <laughs> 동반, 같이 가고 있는 동반자는 칠백 미터는 무슨 일 분 몇 초에 갈 수 있다라고 하면서 아무튼 내리막인데 정말 오래 걸리네요. 지금 신발 난리 났어. 저 내려가자마자 당장 벗어버리고 당장 크록스로 갈아 신을 것이야. 발이 감각이 없어. 아무튼 어우 깜짝이야. 오늘 해, 해, 해리 힐링 프로그램이 마감되고 있고요. 제 발은 지금 해를 경험하고 있고요. 네, 저는 이렇게 산에 오는 게 정말 좋아요. 네. 네. 하반신이 약간 마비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음, 아무튼 칠백 미터가 이렇게 긴지는 네, 거의 칠 킬로미터를 가고 있는 느낌이네요. 도대체 광장이 언제 나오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아우, 표지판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래 전부터. 오늘 정말 변수가 많은 하루였어요. 지금 딱 느낌이 그래요. 그 영의정 신발 어그부츠 있지? 그건 밑창이 힘차게 힘차게 달아서 아주 그냥 아휴 정말 어 충격이 아주 어우 아주 딱 직보 체계로 와. 아주 장난 없어. 끝장이야 끝장. 아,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게 뭐야? 개야? 지금 거의 끝이 보여요 여러분. 지금 신발 밑장, 밑창을 어, 우리가 몇, 몇 시간째 산행을 했죠? <laughs> 몇 년째라고 할 뻔했네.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넘게 했는데 거의 한 여섯, 여섯 시간은 신발 밑장을 붙들면서 <laughs> 산행을 지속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바쁘고, 어, 네. 아후, 이렇게 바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영상도 찍어야 되고 먹을 것도 먹어야 되고 물도 먹어야 되고 신발 밑창은 묶어야 되고 당겨야 되고 다리는 아프고 발 아프고 가지가지 여러 가지였어요. 아, 지금 저 밑에서는 행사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한마음 행사라고 하고 하는데 아무튼 이제 마스크를 아우 꺼내갖고 거시기 해야지. 아, 어머머. 아무튼 여러분 다 왔어. 빠이빠이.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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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